기다란 창을 들고 어딘가를 응시하는 한 남자. 건너편엔 한 여자가 반쯤 벌거벗은 채 젖을 먹이고 있습니다. 하늘엔 곧 폭풍우가 몰려올 기세인데요. 먹구름 사이로 번개가 치고 있죠. 불길하기 그지 없는 날씨에 바깥에 나와 있는 두 남녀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종잡을 수 없는 구도와 알수 없는 상징으로 가득 찬이 그림. 16세기 베네치아 화가 조르조네가 그린 폭풍우입니다. 가로 73cm, 세로 82cm의 이 조그만 그림은 수세기 동안 학자들이 해석하려고 노력했지만 결론이 내려지지 않았는데요. 심지어 르네상스 시대 당대 최고의 미술사학자이자 미술사의 아버지라 불렸던 조르조 바사리 또한 이 그림 앞에선 두손두 두 발을 다 들었죠. 나는 이 그림을 결코 이해하지 못했고 이해한 사람을 발견하지도 못했다. 그래서일까요? 이 그림엔 무수히 많은 해석들이 존재하는데 그 가지수가 알려진 것만 24가지가 넘는다고 하죠. 이처럼 해석이 난무하는 이유는 우선 작가인 조르조네에 대한 기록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다빈치와 함께 르네상스를 이끈 천재 화가라고 불리지만 그의 나이 30세 초반에 흑사병으로 사망했습니다 남겨진 작품도 알려진 게 겨우 6점밖에 되지 않죠 그럼에도 그는 당시에도 유명한 화가였고 지금도 미술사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그림이 수수께끼로 남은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보다 이 그림의 독특한 구도 때문입니다 보통의 그림은 화가가 강조하고 싶은 대상에 보는 이의 시선이 집중되도록 구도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중심이 되는 요소는 보통 정가운데에 위치해 있죠 이외에도 그려진 크기 또는 대상을 표현한 정 정도를 가지고도 그림의 주인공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림에선 두 남녀가 서로 떨어져 양옆에 위치하고 있죠. 주변의 사물들도 어느 것 하나 집중되지 않고 모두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그림을 다시 보니 다소 산만하게 느껴지기까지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시선을 어디다 두어야 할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화가 조르존에는 이 그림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 또이 그림의 주인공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먼저 그림 왼쪽에 위치한 남자 화려한 옷을 입고 기다란 막대기를 들고 있는데요 이 남자가 누군지부터 의견이 분분합니다 먼저 이 남자는 병사이고 손에 든 막대기는 창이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이유는 이 그림의 처음 제목이 폭풍우와 집시와 병사가 있는 작은 풍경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남자는 병사 여자를 집시라고 해석하기도 하죠 이외에도 남자에 대해서는 양치기 소년, 젊은 귀족 또는 조르존의 본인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이번엔 여자를 살펴볼까요? 여자는 흰천을 덮고 있지만 거의 나체에 가까운 상태이고 아기에게 젖을 먹이고 있니다 그리고 시선은 묘하게 그림을 보는 관객을 향해 있는 것 같은데요. 초기에는 남자와 마찬가지로 여인의 집시로 바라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와 아기라는 구도에서 성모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해석하기도 합니다. 한편에선 어떤 학자들은 이두 남녀가 아담과 이브를 상징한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여성의 발 아래쪽에 그려진 작은 뱀 때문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과 이브의 이야기에 따르면 이브가 사탄인 뱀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인 사과를 먹게 되면서 원죄를 받고 에덴동산에서 추방되죠. 이를 통해 이두 남녀가 아담과 이브의 보고 여인이 안고 있는 아기는 카인으로 해석됩니다. 카인은 훗날 질투심으로 인해 동생 아베를 죽이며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는 인간이죠. 그리고 번개가 치는 상황은 그들이 받은 원죄를 뜻한다고 해요. 또 남자의 옆에 있는 두 개의 부러진 기둥은 죽음을 상징하는데요. 낙원에서 쫓겨나 세상으로 내려온 이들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지만 이 모든 추측들은 한 번에 뒤집어지는데요. 현대에 와서 엑스레이로 이 그림을 살폈더니 남성은 없고 또 다른 나체의 여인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남자는 처음에는 없었고 후에 다시 덧칠된 것이죠. 그동안 두남 남녀의 관계를 가지고 논의했던 많은 해석들이 무의미해지는 순간입니다. 실컷 해석했더니 모든 게 한방에 엎어져버린 상황. 학자들은 낙담했는데요. 그러자 이번에는 새로운 해석을 내놓습니다. 두 남녀가 아닌 그들을 둘러싼 배경에 대한 것이었죠. 폭풍우와 번개가 주는 불길한 예감을 당시 베네치아의 정치적 상황과 연관지은 건데요. 조르조네가 이 그림을 그린 3년 후이 지역에서 전쟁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탈리아에서 일어난 상불의 동맹 전쟁이었죠. 당시 교황이었던 율리우스 2세는 이탈리아를 통일하기 위해 베네치아를 정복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베네치아가 반발하자 주변 나라와 동맹을 맺고 베네치아를 공격했죠. 이 그림 속의 폭풍우는 곧 있으면 벌어질 전쟁을 암시한다고 볼수 있는데요. 이 해석을 뒷받침하는 상징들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가운데 건물 벽을 보면 날개 달린 사자 문양이 보이는데요. 이는 베네치아의 상징인 산마르코 사자 문양입니다. 마치 이곳이 베네치아의 땅임을 강조하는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옆으로 가면 또 다른 건물에 바퀴 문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그림의 배경인 파도바 지역을 지배하다 베네치아의 패배에 몰락한 다카라라 가문의 문양입니다. 일각에선 그림 속의 다카라라 가문의 문양을 베네치아의 당시 상황과 연결지어 해석했는데요. 다카라라 가문은 그림의 배경이 되는 파도바 지역을 베네치아보다 먼저 지배했던 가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베네치아에게 합병되면서 가문은 몰락하게 되는데요. 그림 속에 몰락한 다카라라 가문의 문양을 새겨 넣어 곧 베네치아에도 똑같은 위험이 올 것임을 경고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마저도 이 그림의 해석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단지 경고를 위해서라고 한다면 이렇게까지 배경을 디테일하게 묘사할 이유가 없다는 건데요. 그러고 보니 이 그림의 풍경 정말 지나칠 정도로 세밀하게 표현되었습니다. 특히 다리 너머로 묘사된 풍경은 자세하다 못해 현대적이기까지 한데요. 하늘의 폭풍우와 번개, 수풀과 나무, 그 뒤로 펼쳐진 건물들까지 굳이 이렇게 자세히 그릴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죠. 그래서 최근 학자들은 사실 이 그림의 주인공은 풍경 그 자체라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이 그림은 최초의 풍경화로 불리는데요. 보통 역사와는 역사 사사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종교화 는 종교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초상화는 인물의 업적이나 위상을 강조하는데요. 풍경화의 목적은 풍경을 감상하는 것그 자체죠. 그러므로 이 그림은 풍경 자체가 그림의 핵심이고 이에 대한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림의 주제가 없다고 하니 다소 당황스럽고 그간 해왔던 해석들을 생각해보면 허무하기까지 한데 요. 여기까지 알고 다시 그림을 보면 양옆으로 벌어진 인물의 구도가 특이해 보입니다. 마치 가운데 위치한 풍경을 주목 하게끔 만드는 것 같죠. 실제로 조르조네가 활동하던 르네상스 시대에는 그림의 주인공 은 어디까지나 인물이었습니다. 또 중요했던 건 인물 그 자체거나 인물과 관련된 사건이었죠. 때문에 풍경은 인물을 돋보이게 하는 악세사리거나 배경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같은 시기 다른 화가와 비교했을 때 조르조네의 그림들은 확연히 차이가 보입니다. 인물이 등장하긴 하지만 뒤에 풍경들은 여전히 디테일하게 그리고 생동감 있게 묘사돼 있죠. 그렇다면 왜 조르조네는 풍경에 집착한 걸까요? 당시엔 인물과 사건 중심으로 그림을 그렸던 만큼 조르조네의 그림은 파격적인 시도였는데요. 전문가들은 조르조네가 그림으로 된시 일명 포에시아를 그려낸 거라 말합니다. 당시 베네치아에선 현실을 탈피해 시골의 소박한 전원 생활의 이상을 그린 문학 작품이 유행했는데요. 대표적인 작품 아르카디아는 당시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에서 성공한 베스트셀러였죠. 이 아르카디아는 다른 문학 작품과 형식 면에서 매우 달랐는데요. 보통 문학 작품은 등장인물을 중심으로 줄거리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작품은 기본적으로 훌로 줄거리가 없었습니다. 등장인물도 거의 없고 심지어 처음에는 등장하지 않다가 한참 뒤에서나 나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 작품은 도시와는 다른 전원의 즐거운 풍경 묘사만 이어집니다. 즉, 작품의 주인공이 풍경인 셈이죠. 실제로 당시 조르조네는 이러한 전원 문학을 쓰는 시인들과 많은 교류를 하며 관계를 쌓았다고 합니다. 도시와 비교되는 평화로운 전원 생활, 별다른 이야기가 없는 모호한 인물들, 조르조네의 폭풍우 그림과 딱 맞아떨어집니다. 조르조네는 당시 유행했던 이 문학 작품을 그림으로 옮겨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조르조네가 전달하고 싶었던 건 어떠한 상징이나 해석이 아니라 풍경 그 자체에서 오는 분위기와 느낌이었죠. 이후 조르조네의 이러한 풍경화 기법은 동료화가였던 티치아노에게 이어졌고, 17세기 이 본격적인 풍경화를 그리던 시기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상징들과 알수 없는 구도로 많은 사람들을 헷갈리게 만든 수수께끼 같은 그림 덕분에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그림의 주제가 무엇인지 주인공이 누군지 논의가 이어져 왔는데요. 그 결론은 허무하게도 그런 건 없다였습니다. 그간 고생했던 많은 학자들 입장에선 어이없고 화가 날것 같은데요. 지금 여러분에겐 이 그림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 같으신가요?